그래서 hello 시원쌤이에요. 지금 뭐라 몰라. 너무 잘해도 솔직히 막 그런 게 있어. 우리는 너무 완벽하게 막 그 완벽주의 막 나도 그런 게 있거든요. 뭔가 좀 그렇지 않으면 하여튼 포커스를 막 그런데 지금은 relax 그냥 free 아니야. Free지. Free, freedom. 지금 다 결국엔 freedom이고 natural이고 relax고 또 뭐 힐링이고 웰빙이고 뭐 이렇게 이제 정리정돈이. 그리고 이제 천국. 세상 끝은 사망이지만 이제 우리가 생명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런 거 있다니까 뭐 그래도 천국 있다는데 가야지. 그러면 지옥 가야겠어요? 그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거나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 아우토반이요. 그러면 이거는 시속 1200km야. 1200km 막 달린다는 거야. 그러니 우리가 뭐 얼마나 저기 하겠어. 응? 용빈이는 근데 머리카락은 많네. 꽃미남이야.
집에 그 수건이 50개가 있어요. 어? 그 수건이 50개가 있어요. 어? 진짜요? 혼자 사는데 수건이 50개가 있어요. 많이 갔다 왔나? 왜 수건이 50개가 있어요? 한 번씩 버리세요?
용빈이네 집에 수건이 50개. 하루에 3장을 사요. 아, 깔끔한 스타일이구나. 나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는데 너무 깔끔해도 스트레스 받는데 내 옆에 깔끔한 사람이 있으면 좋지. 내가 막 그렇게 못하는 거니까. 할 수 있으면은 뭐 깔끔하게 쓰면 좋지. 뭐 unbelievable. <laughs> Unbelievable. Believable. 그래서 우리도 막 이렇게 반짝반짝은 아니더라도 우리 대충 잘 이런 식인데 그래도 뭘 막 지저분하고 이런 거 못 봐줘요. 사람도 마찬가지고 누구라도 일본 청결, 친절, 불친절한 거 이런 거 싫어요. 친절하고 어떤 서비스 이런 거 뭐냐 이거는 선물이라는 거는 사람의 마음이라고 그래. 마음. 내가 아무 크든 작든 조그만 거든 이렇게 내가 뭘 받는다 이 사람이 뭘 나한테 줘서 그러면 어머 세상에. 그러면은 저거야. 마음이라 그 사람 마음. 그리고 내가 이렇게 뭘 모르겠어 이렇게 받는 거 그닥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지금은 이제 받아야 되는 시절이 뒤집어졌어요. 이제 자꾸 주라고 뭐 도와줘야 되고 뭐 그냥 무조건적인 그런 헌신 봉사, 섬김 이런 거로 저기 했다면 이제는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를 받으라고 그런 게 하나님이 뒤집어놔. 이제는 그게 끝났어요. 하늘에 왜 보물을 쌓아놔라 그랬거든. 그래서 하늘에 보물을 쌓느라고 좋은 일, 선업을 자꾸 자꾸 복을 짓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생명까지도 살리고 돕고 세워주고 이러는데 딱 뒤집어져서 내가 그걸 해보니까 없는 거야. <laughs> 하나도 나한테는. 물론 최소한 나한테는 없어. 그래서 이 복을 내가 다 그냥 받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 어쨌거나 이제 복을 받았으면 이제 복이 한 사람 복을 받으면 그저 강주까지 복을 받는다. 그럼 복이 그냥 플로잉 되는 거죠. 그래서 할머니라 그래. 내가 할머니 딱 받아. 근데 사람들이 뭐냐면 감사할 줄을 모르고 참 감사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우리가 어쨌든 늘 잊지 말아야 돼. 밥을 먹을 때나 일어날 때 뭘 하든 먼저 감사 기도를 해보세요. 감사 기도를 꼭 하고 정말 진정, 진심. 그리고 그건 무조건이요. 항상 기뻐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범사에 감사하라. 내가 좋아하는 이 성구 말씀 구절인데 이게 생명의 양식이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이런 말씀이 내가 딱 바르게 그냥 그거를 내 안에 그냥 흡수를 했어. 먹었어. 먹는다 그러거든. 눈으로. 우리가 입으로 꼭 먹는 그게 다가 아니에요. 귀로도 먹고 눈으로도 먹고 코로도 먹고 입으로도 먹고 우리 온 피부 열려 있어 다. 이게 다 머리로도 몸으로 온몸으로 우리가 다 먹는 거예요. 이렇게 교제 교감이 되는 그런 게 있어서 참 우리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이제 좋은 자연, 공기 좋은데 자연 이제 그런 게 이게 이제 힐링이 되지. 사람들하고는 아주 입을 열면은 어찌 그래 뭐 이상한 소리 들으는데 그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가 다 듣고 있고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말도 함부로 못하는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세상에 성이 들어서 뭐 욕.